안녕하십니까, 개리형입니다. 게임 들어가기 전에 공지, 개리형 굿즈 어그로가 출시가 되는데 깜짝 놀랐어요. 생각보다 너무 많은 분들이 이제 관심을 가져주셔서 일단 감사의 말씀 드리고 너무 감사하고, 근데 여러분들 저희가 M 사이즈가 없었는데 남자 5명이다 보니까 저희 옷에 맞게 해버린 거예요. 학생분들이나 그런 분들을 생각을 못했어. 우리 사이즈에 맞춘 거지, 우리 옷을. 쿠쿠 루핑뽕 걔 멍청했어. 그래서 이제 사이즈 M이 없었는데 이제 생겼습니다. 여러분들 혹시나 사이즈 때문에 구매를 못하신 분들이나 그러신 분들은 이제 사이트 가면 M이 해금되어 있다라는 점 말씀드리고요. 최근에 약간 한 번에 주문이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배송이 좀 지연되는 점, 그리고 이제 코로나가 갑자기 2.5단계에서 이제 막 3단계 막 갈랑말랑 하잖아요. 공장도 이제 인부들 막 줄이고 해가지고 조금 배송이 늦어지는 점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게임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니? 일단 다시 뭐 돌아왔습니다. 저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은 다이아 1이랑 다이아 2가 별로 차이가 없다고 생각하실 텐데, 형 다이빙 했어? 형 이제 다 이딱이야? 할 때 상처 많이 받았습니다. 전 몰랐어요. 저는 다이빙 하고서야 비로소 깨달았어요. 다이아 1이 나의 자존심이다. 다이아 2는 절대 안 된다. 마음고생 정말 많이 했고 이제는 됐어요. 저 요즘에 폼이 미쳤어요. 최근 전적 묻힌 승률 KDA만 봐도 존잘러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좀 치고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또 뭐 다 아시겠지만 9월 안에 마스터 찍으면 우리 건방진 애플몽씨가 개리형님 개리형님 저 개리형님 보고 나서 마스터인 거 한 번도 못 봤어요. 크크루 삥뽕 해가지고 타가몽님 자취방 집에서 오르 장인 초대석 하는 걸로 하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 동기부여가 진한 상태고요. 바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5만원 추가해주세요.
괜찮겠어요? 아니 마스터야, 마스터 0점이야. 제 방송 다 처음 보시는 분들 있는가 봐. 그냥 돈 주겠다는 마인드인가?
저는 안 괜찮아서 미션 취소해도 돼요.
아니요. 이미 80위는 당겨줬고 게임을 시작했어요.
고춘이 첫 후원.
쫄리세요? 너무 쫄리세요? 하지만 어떡하죠? 이미 말을 해버렸죠? 아니? 뭐야 이거? 탑 사일러스야? 아 정글 사일러스 타보고? 아 뭐야? 아니?
마스터 미션 성공하면 15만원 9월 말에 후원하겠습니다.
잠시만요. 플래시 다 빼준다. 축제다 축제 축제다. 뭐 없냐? 이거 라인 밀어 라인 밀어 라인 밀어 라인 밀어. 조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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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져.
아! 개이득이죠 이거. Nice. 텔 서로 없고 CS 몰려오니까 개이득. 뭐 안나 본데? 아, 사일러스 E를 맞아 본 적이 없어요 아직까지도. 사일러스 E는 맞는 스킬 아닙니다. 바로 left right 그냥 바로 moving. 바로 킹각선의 법칙. 이 dragon 제가 먹은 거예요. 니달리가 고개 끄덕이고 있죠? 아, 근데 요즘에 진짜 근데 농담 안 하고 폼이 올라왔어. 컨디션? 경기력이라고 할까요? 좀 올라왔어. 전령 nice. Oh shit the fucking man! 여러분 복권 사세요. 30번 쓰면은 한 번 실수한다는 그 고춘이의 오른 실수. 근데 방금 왜 그랬냐면 1타 맞추고 2타 맞추려고 최대 데미지 주려다가 실수했어.
키키키키은.
조용히 해라. 아, 근데 왜 갑자기 우리 팀 급격하게 던지냐? 우리 니달리 롤 처음 하세요 나왔다. 조졌다. 아, bottom은 왜 지는?
형 사일 풀 빼려고 궁 쓴 거지. 다 계획이 있었지.
쓰레쉬 nice. 청김의 왕까지 무조건 맞았지. 그렇지 그렇지. 어, 이거 개이득인데요? 잠시만요, 개이득인데요? 오니 slow 맞춰주고 W 맞춰주고 그렇죠. 아, top 차이! 엄청난 top 차이죠. 진짜 파괴적인 텔포. 텔포 두 번으로 게임 끝났다 이거. 야, 첫 판이라 궁을 못 쳤지만 노련함, 뇌지컬 안 되죠. 제 다음 텔포 주목하세요. 다음 텔포 때 또 게임 뒤집어집니다. 아니? 나 안 죽어. 나 절대 안 죽어. 절대 안 죽어. 그렇지! 아, 이거예요. This is 이거예요. 이걸 전문용어로 top 차이라고 하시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오른으로 CS 앞서고 레벨 앞서고 kill 하나밖에 안 먹었어. 이거 내가 7kill이었잖아? 존나 불리했어. 그렇지. 좋아요 좋아요. 아, 이거 top 차이다. 이거는 진짜 top 차이다. 여기 있을 사람이 아니야. 여기 있을 인재가 아니야. 다이아 1은 줘봐. 어? 아니? Airborne까지.
이기면 16점 지면 마이너스 18점 와우.
아니 진짜 가겠는데, 진짜 농담이 아니고 여러분 진짜 이거는 가버리겠는데요? 저 누누이 말하죠. 저 다이아 현지인 절단기예요. 슈퍼 계정, 전프로, 현프로 이것만 아니면 돼. 그냥 현지인 닭다기? 바로 절단, 바로 top 차이.
미래에서 왔습니다. 오늘 전적 1승 3패 다이빙.
나 휴, 야 이대로 연승해버리자. 끝났네? 나이스 샷! 막을 수 없는 이 기세 뭐지? 진짜 가버리는 건가? 오늘 뭐지? 오늘 협곡의 물 뭐지? 뭐니? 야, bottom이 그냥 이기는데요? 이 파도에 몸을 맡겨야 돼. 하늘이 준 선물이다 이거. 돈 주고도 못 사는 그 흐름이다. 팀운도 좋고 제 폼도 좋고 bottom이 그냥 이겨버려. 나이스! 와 좋다! 와 공중에서! 그렇지! 와! 아 사일러스 선수 지금 아마 정치당하고 있을 거예요. 뭐야? 사일러스 들고 미드 오른한테 솔킬 따요? 아 오늘 진짜 와 모든 것이 완벽해. 아
속보 is 프로게이머 블랑크.
그쵸, 그쵸, 그쵸. 아유.
프로야? 어쨌든 우리 팀에 그럼 전 프로 있는 거네? 그동안 제가 당했던 그 업보들을 이제 보상을 받는 거죠 여러분. 여기 있다. 나이스! 이야! 그렇지! 됐어 오늘 됐어! 패배를 모르는 남자다 오늘. 제발 14점.
설마 다음 판 14점?
99점 각인후 유후 키키키은.
절대 안 되나? 15점 절대 안 주나? 때려 죽여도 안 주나? 이게 팀은 보존의 법칙이라는 게 있다니까. 평생 팀은 안 좋을 수 없어요, 여러분들. 이거 불행 끝 행복 시작인가 진짜? 아, 이게 좀 사고가? Nice. No사고 no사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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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머리! <laughs> 난 전생에 나라를 팔지 않았어. 독립투사의 후손이었던 거야.
형 bottom 애들 금아 400에서 내려온 애들이라 하만 알듯.
회복템이 있었나 보네? 우리 bottom 금화 400에서 내려온 애들이야? 아 진짜요? 쟤 지금 플레이가 뭐냐면 니네 어차피 나 못 이겨. 그냥 제 플레이 자체가 양각 무빙이야. 마치 내가 막 실버 가서 막 그런 느낌? 아니야, 이것까지 욕심내는 거는 말이 안 돼. 아니? 와 진짜 미쳤다. 와 스크롤 내렸는데도 승리야. 그 우리 bottom도 그마 400점에서 떨어진 애고, 그리고 오늘 상대팀 다 현지인 만났어. 와 그 결과 드디어 고춘이의 반격이 시작된다. 드디어 5개월 만에 갈 수 있어. 그리운 고향으로 갈 수 있다. 28살 말년에 깨달음 얻었어. 마스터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방송 끄고 승격전을 만들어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마지막으로 사과목님 집 청소 하고 계세요. 다음 영상에는 제18회 마스터 승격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